역대하 이십팔 장 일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 아하스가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이십 세라 예루살렘에서 십육 년 동안 다스렸으나 그의 조상 다윗과 같이 아니하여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왕들의 길로 행하여 바알들의 우상을 부어 만들고 또 힌놈의 아들 골짜기에서 분향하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들의 가증한 일을 본받아 그의 자녀들을 불사르고 또 산당과 작은 산 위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니라. 그러므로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를 아람 왕의 손에 넘기심에 그들이 쳐서 심히 많은 무리를 사로잡아 다메섹으로 갔으며 또 이스라엘 왕의 손에 넘기심에 그가 쳐서 크게 살육하였으니 이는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렸음이라. 르말랴의 아들 베가가 유다에서 하루 동안에 용사 십이만 명을 죽였으며 에브라임의 용사 시그리는 왕의 아들 마아세야와 국내 대신 아스리감과 총리 대신 엘가나를 죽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형제 중에서 그들의 아내와 자녀를 합하여 이십만 명을 사로잡고 그들의 재물을 많이 노략하여 사마리아로 가져가니 그곳에 여호와의 선지자가 있는데 이름은 오뎃이라. 그가 사마리아로 돌아오는 군대를 영접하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유다에게 진노하셨으므로 너희 손에 넘기셨거늘 너희의 노기가 충천하여 살육하고 이제 너희가 또 유다와 예루살렘 백성들을 압제하여 노예로 삼고자 하는도다. 그러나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함이 없느냐? 그러므로 너희는 내 말을 듣고 너희의 형제들 중에서 사로잡아온 포로를 놓아 돌아가게 하라. 여호와의 진노가 너희에게 임박하였느니라 한지라. 에브라임의 자손 우두머리 몇 사람 곧 요하난의 아들 아사랴와 므실레못의 아들 베레갸와 샬룸의 아들 여히스기야와 하들래의 아들 아마사가 일어나서 전쟁에서 돌아오는 자들을 막으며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이 포로를 이리로 끌어들이지 못하리라. 너희가 행하는 일이 우리를 여호와께 허물이 있게 함이니 우리의 죄와 허물을 더하게 함이로다. 우리의 허물이 이미 커서 진노하심이 이스라엘에게 임박하였느니라 하매 이에 무기를 가진 사람들이 포로와 노략한 물건을 방백들과 온 회중 앞에 둔지라. 이 위에 이름이 기록된 자들이 일어나서 포로를 막고 노략하여 온 것 중에서 옷을 가져다가 벗은 자들에게 입히며 신을 신기며 먹이고 마시게 하며 기름을 바르고 그 약한 자들은 모두 나귀에 태워 데리고 종려나무 성 여리고에 이르러 그의 형제에게 돌려준 후에 사마리아로 돌아갔더라. 그때 아하스 왕이 앗수르 왕에게 사람을 보내어 도와주기를 구하였으니 이는 에돔 사람들이 다시 와서 유다를 치고 그의 백성을 사로잡았음이며 블레셋 사람들도 유다의 평지와 남방 성읍들을 침노하여 벧세메스와 아알론과 그데롯과 소고 및 그 주변 마을들과 딤나 및 그 주변 마을들과 김소 및 그 주변 마을들을 점령하고 거기에 살았으니 이는 이스라엘 왕 아하스가 유다에서 망령되이 행하여 여호와께 크게 범죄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유다를 낮추심이라. 앗수르 왕 디글랏 빌레셀이 그에게 이르렀으나 돕지 아니하고 도리어 그를 공격하였더라. 아하스가 여호와의 전과 왕궁과 방백들의 집에서 재물을 가져다가 앗수르 왕에게 주었으나 그에게 유익이 없었더라. 이 아하스 왕이 곤고할 때 더욱 여호와께 범죄하여 자기를 친 다메섹 신들에게 제사하여 이르되 아람 왕들의 신들이 그들을 도왔으니 나도 그 신에게 제사하여 나를 돕게 하리라 하였으나 그 신이 아하스와 온 이스라엘을 망하게 하였더라. 아하스가 하나님의 전의 기구들을 모아 하나님의 전의 기구들을 부수고 또 여호와의 전 문들을 닫고 예루살렘 구석마다 제단을 쌓고 유다 각 성읍에 산당을 세워 다른 신에게 분향하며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진노하게 하였더라. 아하스의 남은 시종 사적과 모든 행위는 유다와 이스라엘 열왕기에 기록되니라. 아하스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움에 이스라엘 왕들이 묘실에 들이지 아니하고 예루살렘 성에 장사하였더라. 그의 아들 히스기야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어, 성실한 성품을 가졌지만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 그 상처로 인해서 하나님과 거리두기를 멀리하다가 마침내 하나님의 뜻대로 나라를 다스렸던 그 요담, 그 요담 왕과는 달리 요담의 아들 아하사는 여호와 아버지와 전혀 다른 길을 걷습니다. 아하스는 하나님에 대해 전혀 관심이 없었습니다. 반대로 이방신에게 관심을 가졌어요. 심지어 자기의 자녀를 죽여서 신에게 갖다 바치는 인신제사까지 드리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이방신에게 관심이 있다는 것은 하나님보다 다른 신에게 관심이 있다라고 하는 의미보다는 현실에 더 관심이 있다라고 하는 거죠. 다시 말해서 물질, 권력, 풍요, 쾌락 이런 것에 관심이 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방신들은 이런 것들을 보장해 준다고 알려져 있기 때문입니다.
즉 아하스는 현실적인 사람이라는 거죠. 부와 권력, 물질과 쾌락을 추구하는 사람인 거죠. 그래서 아하스는 이런 현실을 쫓는 사람, 성경은 이런 사람들을 가리켜서 헛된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는요, 이해하는 헛된 것이라고 하면 그 소용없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헛되고 헛되다 말하면 소용없다, 부질없다, 필요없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에서 헛되다라고 하는 의미는 바로 사라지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영원하지 않는 것, 없어지지 않는 것을 가리킵니다. 부와 물질 이런 것은 모두 사라집니다. 욕심이나 집착도 사라집니다. 잠시 있다가 사라지는 것들이 바로 헛된 것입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 헛된 것을 붙들지 말라라고 하는 것은 이 영원하지 않은 것, 결국 사라져 버릴 것, 그것을 붙잡으려고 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대표적으로 사람의 외모, 겉모습을 붙잡지 말라는 거예요. 나이가 들면 그 외모는 점점 사라지기 때문입니다. 교회 생활하면서도 영원한 것이 있고 사라지는 것이 있습니다. 무엇이 사라지는 겁니까? 어, 교회 안에서 이루어지는 행사, 프로그램 같은 것. 영원한 것은 무엇일까요? 성도 간의 사랑, 친밀한 교제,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과 받은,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나누는 깊은 교제, 이런 것들은 영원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 가운데 우리는 헛된 것을 붙잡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것을 붙잡으려고 그것을 사모하는 성도가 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아하스는 헛된 것을 의지합니다. 오 절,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를 아람 왕의 손에 넘기심에, 헛된 것을 붙잡던 아람에게 하나님은 심판을 내리시죠. 주변 나라들에게 고통을 당하게 합니다. 이런 일이 일어났을 때 깨우쳐야죠. 잘못을 뉘우치고 회개해야 되는데 아하스는 오히려 다른 것을 붙잡습니다. 십육 절, 그때 아하스 왕이 앗수르 왕에게 사람을 보내어 도와주기를 구하였으니. 아하스는요, 어려움이 생길 때마다 주변 나라들로부터 도움을 구합니다. 또 앗수르 왕에게 도움을 구해요. 나름 현실적인 방법을 택한 거죠. 하지만 이런 현실적인 선택은 영원한 것이 못 됩니다. 헛된 것이에요. 사라지는 것이에요. 왜냐하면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영원한 아군은 없기 때문입니다. 정세에 따라서 친구가 될 수도 있고 원수가 될 수도 있었기 때문입니다. 근데 아하스는요, 이런 걸 볼 수 있는 지혜가 없었던 것 같아요. 이십 절, 앗수르 왕 디글랏 빌레셀이 그에게 이르렀으나 돕지 아니하고 도리어 그를 공격하였더라. 앗수르는요, 더 이상 남유다를 돕지 않았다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이익이 없는 거죠. 아하스는 이런 사실을 눈치 못 챘어요. 이십일 절 아하스가 여호와의 전과 왕궁과 방백들의 집에서 재물을 가져다가 앗수르 왕에게 주었으나 그에게 유익이 없었더라. 아하스 왕은요, 어떻게 해서든지 앗수르 왕의 마음을 달래어 보려고 했지만 뜻대로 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계속해서 헛된 것을 붙잡는 아하스의 모습, 이걸 어리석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지혜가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우리의 일상생활하는 모습은요, 믿음 따라 말씀 따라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따라가고 믿음을 따라가는 것, 이것이 보통 일반적인 거예요. 그러나 겉으로는 믿음 따라가고 말씀 따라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헛된 것을 붙잡는 이들이 많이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은요, 헛된 것을 붙잡는 어리석은 사람이 아니라 말씀 붙잡고 믿음 붙잡고 나아가는 지혜로운 성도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헛된 것은 붙잡지 않습니다. 사라지거나 변하는 것은 붙잡지 않아요. 영원한 것을 붙잡는 성도, 살아계신 하나님을 붙잡고 천국을 붙잡고 내게 주어진 하나님의 은혜를 붙잡고 나아가는 믿음의 성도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이 하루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 앞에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이 놓여 있을 거고요. 또 그러한 일들을 겪어 나갈 겁니다. 그런 속에서 우리는 선택의 기로에 놓여져 있습니다. 무엇을 선택할 것인가? 오늘 하루 썩어질 것, 헛된 것, 어리석은 것을 선택하는 성도가 아니라 믿음 따라 말씀 따라 변하지 아니하는 하나님을 붙잡고 나아가는 믿음의 성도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중심, 교회 중심, 예배 중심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변하거나 사라지는 것을 선택하기보다 영원한 것을 붙잡고 살아가길 원합니다. 그래서 시간이 흘러 뒤돌아봤을 때, 아, 잘했구나, 잘 선택했구나 라고 흡족해하는 성도가 되어야지, 아쉬워하며 후회하며 땅을 치며 통곡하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아니하도록 저희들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영육간에 강건하게 하여 주옵소서. 또 갑자기 또 추워진다고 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 은혜 가운데 복된 하루, 승리의 하루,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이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구하며 기도했습니다.
아멘.